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백승의 18보험의 백승입니다. 자, 태아보험 첫 시간입니다. 많이 바뀌지 않았나요? 이렇게 <laughs> 트리도 있고, 새해 아직까지 트리가 있어요. 그죠? 네, 크리스마스 선물들 바뀌는지 모르겠는데, 겨울, 그죠?
겨울.
겨울을 상징한다. 그게 중요하죠. 좋습니다. 역시나 질문들을 아래 메일 주소로, 그죠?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아주 원론적인 질문부터 해서, 되게 깊게 들어간 질문들 되게 많던데요. 어떤 질문들을 하나씩 풀어드려야 될지, 벅차기도 하고요. 저도 막 설레입니다. 자, 피디님, 오늘 첫 번째 질문이 어떤 걸까요?
네, 역시나 태아보험. 아이들은 계속 태어나니까요.
그렇죠.
네, 태아보험 많이들 가입을 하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렇죠.
생각보다.
네.
그 중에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는데 가장 원론적인 질문이죠.
논란지, 태아보험 가입해야 되느냐?
태아보험 이거 꼭 가입해야 되냐? 이게 꼭 필요한 거냐? 이런 질문들 많이 해주셨어요.
그렇죠. 필요한 거죠. 그죠? 왜 가입해야 되느냐? 꼭 가입해야 되느냐? 근데 만약에 피디님 제가 가입할 필요 없다 이러면 끝인가?
<laughs> 그러면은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도 돼요.
<laughs> 그럼 끝이야? 아, 넘어가야 되나?
네, 그렇죠. 주제를 바꿔야죠.
<laughs> 야, 18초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 하도 좀 오래간만에 한 2주 정도 텀이었던 것 같은데, 오래간만에 <laughs> 조금 18초라는 개념이 좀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보험이라는 것이 만약에 대한 위험에 대한 보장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태아가 태어났을 때 선천적인 질병이라든가 어떤 위험이 발생한다면 비용적인 부담도 있고요. 그리고 그 위험으로 인해서 한동안 보험을 가입할 수 없죠. 그런 걸 감수하기 위해서 태아보험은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야, 녹슬지 않으셨네요.
녹슬지 않았습니까?
네, 17초.
네, 17조. 그죠? 가입은 하시는 게 좋죠. 그러나 개인적으로 <laughs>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보험은 만약을 위한 겁니다. 그죠? 그걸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답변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많은 질문을 보내주시면 성심성의껏 18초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 <laughs> 네, 그러면 오늘 태아보험 첫 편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백승의 18보험의 백승입니다. 감사합니다.
맞다, 맞다.
뭐야? <laughs> 뭐.
자녀분 있으시잖아요.
있죠?
네, 태아보험 가입하셨어요?
<laughs>